그렇게 내 친구가 떠나갔다. 나는 다시 혼자가 되었다. 차가운 우주처럼. 데미안은 말했다. 내가 늘 허용된 세계에서만 살아간다고. 세계를 제대로 바라보려면 누군가가 은폐한 나머지 반쪽도 들여다보려고 노력해야 한다고. 얼마 후 고향을 떠났다. 차가워지고 싶지 않아서 하염없이 길을 걸었다. 어디로 가야 할지는 아직 알 수 없었다.
알에서 깨어나려 투쟁하는 새, 다른 것 하나의 세계.
나에게 주어진 반쪽을 벗어나고 싶었다. 그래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찾아 떠돌았다. 그 무언가가 무엇일지는 전혀 몰랐지만
태어나려는 자 하나의 세계와 투쟁하라.
처음에는 의도적으로 어두운 곳만을 찾아다녔다. 술집, 도박장, 도살장, 감옥, 주정갱이, 싸움꾼, 욕설, 저주꾼도 나는 끊임없이 추락했다.
춤추는 별 하나의 잉태를 위해 새는 오늘도 혼돈과 입맞춘다.
술 취해 비틀거리던 어느 새벽, 깨끗한 옷을 입고 견진성사를 받으러 가는 아이를 보았다. 그 아이의 얼굴은 바로 나였다. 하염없이 눈물이 났다. 둘 다 가짜였으니까. 무조건 무언가를 믿으려고 했던 나도, 무조건 취하고 헤매려고 했던 나도.
별이 되려는 자 무한의 혼돈과 사랑하라.
울고 또 울면서 길을 걸었다. 공원에 도착했는데 어떤 사람이 손에 책을 들고 행복한 표정으로 아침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하고 있었다. 흔들림이 전혀 없는 살면서 본 가장 아름다운 걸음이었다. 나는 어느새 그 사람의 걸음을 따라 걸었다.
알에서 깨어난 새 신의 날아가 춤을 춘다 훨훨.
오랫동안 걷다 보니 어두워졌다. 살면서 만나온 수많은 얼굴들이 별처럼 떠올랐다. 누군가의 눈빛, 누군가의 미소, 누군가의 눈물, 누군가의 한숨. 그 별들이 혜성처럼 자유롭게 날아간다. 자유롭게 충돌한다. 자유롭게 폭발한다. 무수한 별의 조각으로 연결된 하나의 뜨거운 우주가 된다. 하나의 얼굴.
알에서 깨어나려 투쟁하는 새 하는 곳 하나의 세계 태어나려는 자
하나의 세계와
세계와 투쟁하라. 그 새의 이름은 아브락사. 가자.
어디로 가나요?
뭘 어디로 가? 신에게로 날아가야지.
집에 갑시다.